네, 안녕하십니까. SNU청안과 원장 한영근입니다. 코로나가 유행한 이후로 코로나 예방주사를 맞은 후 또는 코로나를 앓으면서 앓은 후에 눈이 불편하다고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눈곱이 끼고 충혈된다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시력이 떨어졌다고들 하시는데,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랑 눈과의 어떤 상관관계는 명확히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일단 시력이 떨어졌다 그래서 뭐 백내장이 생겼다거나 황반 변성이 생겼다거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코로나를 앓으시면서 전신적인 컨디션 저하로 인해서 뭐 몸이 피곤하면 당연히 눈부터 영향을 받으니까 그런 일시적인 시력 저하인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어, 결막염이 온 경우는 사실은 연관관계가 좀 있다고 생각은 됩니다. 눈에 코도 그렇고 귀도 그렇지만 바이러스가 감염이 된 경우에는 음, 결막도 침범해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흔히 바이러스 결막염을 일으키는 원인 어, 바이러스는 어, 아데노바이러스, 또 콕사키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눈에 흔히 오는 것이고, 특히 애들이 감기 걸리면 눈에 바이러스 결막염 오는 것은 대부분 그런 원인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어, 점막을 침범해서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우리 어, 눈과 코 연결이 돼 있고 코와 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이러스 결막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어, 특별할 건 없고요. 그렇다 그래서 뭐 금방 실명에 이르는 그런 결막염을 유발하는 것은 아니고요. 또 치료 방법도 코로나 바이러스만 치료하는 그런 안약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결막도 침범해서 염증을 일으킨다, 결막염이 온다 하는 보고들이 있지만 어, 그렇게 진단이 된다 해도 항생제와 소염제를 쓰면서 코로나를 치료하면서 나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어, 눈에 어떤 후유증이 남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